아니, 우리 어머니가 이십 년 동안 청약통장에 돈을 넣으셨는데 막상 아파트 나오니까 신청도 못한다는 게 말이 되냐고요?
안녕하세요. 은행에서 십오 년째 금융 업무를 보고 있는 김주영 차장입니다. 오늘 아주 중요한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끝까지 잘 들으셔야 합니다. 방금 들으신 이야기, 바로 여러분이 겪게 되실 일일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이 이십 년 동안 성실하게 청약저축에 돈을 넣으셨는데 막상 아파트 청약을 넣으려고 하니 자격이 안 된다는 이야기를 들으신다면 어떠실까요? 더 황당한 건 뭔지 아세요? 지금 이 순간에도 전국 백사십만 명의 어르신들이 매달 수십만 원씩 더 넣을 수 있는 기회를, 연간 삼백만 원 소득공제 혜택을, 그리고 모든 아파트에 청약할 수 있는 권리를 그냥 놓치고 계신다는 거예요. 오늘 제가 여러분께 말씀드릴 내용은 솔직히 은행에서 대놓고 홍보하지 않는 내용입니다. 왜냐하면 모든 고객이 이 혜택을 다 알게 되면 업무가 폭주하거든요. 하지만 모르고 그냥 지나치실까 우려돼 급하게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구월 삼십일 이 날짜를 꼭 기억해 두세요. 이날까지만 여러분의 낡은 청약통장을 황금통장으로 바꿀 수 있는 마지막 기회입니다. 이 기회를 놓치시면 평생 후회하실 일이 생길 수도 있어요. 혹시 지금 청약통장 하나라도 가지고 계시다면 이 영상 끝까지 꼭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할게요. 구독과 좋아요 가볍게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이 가지고 계신 청약통장 정확히 어떤 종류인지 아세요? 청약저축, 청약예금, 청약부금 중 하나일 텐데 이 통장들이 사실은 지금 시대에는 반쪽짜리 통장이라는 걸 아시나요? 제가 창구에 앉아있으면서 가장 안타까운 순간이 언제인지 아세요? 바로 어르신들이 이십 년, 삼십 년 동안 성실하게 돈을 넣어놓고도 정작 원하는 아파트에는 청약조차 넣을 수 없다는 걸 뒤늦게 알게 될 때입니다. 예를 들어 청약저축만 가지고 계시면 민영아파트에는 청약을 넣을 수 없어요. 반대로 청약예금만 가지고 계시면 공공아파트, 임대아파트에는 청약을 못 넣으시죠. 이게 얼마나 억울한 일인지 모르겠어요. 더 충격적인 건 금리입니다. 구형 청약통장의 금리는 대부분 연 일 퍼센트도 안 돼요. 그런데 새로운 주택청약종합저축은 최대 연 삼 점 일 퍼센트까지 받을 수 있거든요. 돈을 같이 넣어도 세 배 이상 차이가 나는 거예요. 소득공제는 또 어떻고요?
구형 통장은 연간 이백사십만 원까지만 소득공제가 되는데 새로운 통장은 삼백만 원까지 됩니다. 매년 세금을 육십만 원치 더 아낄 수 있다는 뜻이에요. 월 납입 한도도 마찬가지입니다. 구형 통장은 월 십만 원까지밖에 인정이 안 되는데 새로운 통장은 월 이십오만 원까지 가능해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 청약 당첨 확률을 높이는 점수를 더 빠르게 쌓을 수 있다는 거죠. 혹시 이런 경험 있으세요? 아파트 청약 공고를 봤는데 내가 가진 통장으로는 신청을 할 수 없어서 그냥 포기한 적 말이에요. 댓글로 경험담 남겨주시면 제가 하나하나 다 읽어보고 답글 달아드릴게요. 이런 상황이 왜 생겼는지 배경을 설명해 드릴게요. 과거에는 주택이 절대적으로 부족했어요. 그래서 정부가 주택 종류별로 청약 통장을 나눠서 관리했던 거죠. 공공주택용 통장, 민영주택용 통장을 따로 만든 거예요. 하지만 지금은 시대가 바뀌었잖아요. 주택 보급률도 충분하고 국민들의 선택권을 넓혀주는 게 더 중요해졌어요. 그래서 이천구 년부터 모든 기능을 합친 주택청약종합저축이라는 통장을 만든 거죠. 문제는 기존의 구형 통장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에요. 자동으로 새로운 통장으로 바뀌는 게 아니라 본인이 직접 신청해야만 전환이 되거든요. 그런데 이런 정보를 대부분의 어르신들이 모르고 계시는 거예요. 음, 실제 사례를 하나 더 말씀드릴게요. 경기도에 사시는 이순옥 어르신은 이십오 년 동안 청약저축에 돈을 넣으셨어요. 그런데 딸이 결혼하면서 민영아파트를 알아보는 과정에서 이 사실을 알게 되신 거죠. 이십오 년이라는 세월이 무색하게 민영아파트에는 청약조차 넣을 수 없다는 걸 뒤늦게 안 거예요. 다행히 이순옥 어르신은 작년에 주택청약종합저축으로 전환하셨어요. 그리고 올해 처음으로 민영아파트 청약에 넣으실 수 있게 됐죠. 어르신이 저한테 하신 말씀이 뭔지 아세요? 이런 걸 왜 진작 안 알려줬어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음, 반대 사례도 있어요. 서울에 사시는 최덕규 어르신은 이런 정보를 알고도 복잡하니까 그냥 놔두자라고 생각하셨대요. 그런데 올해 들어서 후회가 되시는 거예요. 손자가 공공임대 아파트에 관심을 보이는데 어르신이 가진 청약예금으로는 신청을 못하게 된 거죠. 이런 일들이 왜 계속 발생할까요? 첫 번째는 정보의 부족이에요. 은행에서 적극적으로 홍보하지 않다 보니 대부분의 어르신들이 이런 제도가 있는지조차 모르시는 거예요. 두 번째는 복잡함에 대한 두려움이에요. 내가 이런 걸 할 수 있을까 하는 걱정 때문에 아예 시작도 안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세 번째는 시간의 여유로움이에요. 언젠가 하지 뭐라고 생각하시다가 기한을 놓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런데 이번에는 구월 삼십일이 진짜 마지막이에요.
제가 십칠 년 동안 은행에서 일하면서 느낀 건 정보를 아는 사람과 모르는 사람의 격차가 정말 크다는 거예요. 똑같은 나이, 똑같은 조건인데도 어떤 분은 모든 혜택을 다 누리시고 어떤 분은 절반도 못 누리시는 경우를 너무 많이 봤거든요. 그래서 오늘 이런 영상을 준비하게 된 거예요. 더 이상 정보를 몰라서 손해보시는 분들이 없었으면 하는 마음이거든요. 그럼 구체적으로 어떤 혜택들이 있는지 하나씩 살펴볼까요? 첫 번째 혜택은 선택권의 확대입니다. 지금까지는 공공주택 아니면 민영주택 중 하나만 선택할 수 있었는데 이제는 모든 종류의 주택에 청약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큰 변화인지 아시나요? 예를 들어서 행복주택, 분양전환임대주택, 공공분양주택, 민영주택까지 가리지 않고 모든 곳에 청약을 넣을 수 있어요. 선택의 폭이 완전히 달라지는 거죠. 두 번째는 납입 한도의 증가입니다. 기존에는 월 최대 십만 원까지밖에 인정이 안 됐는데 이제는 월 이십오만 원까지 가능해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 청약에서 가장 중요한 건 가점이거든요. 가점은 납입 횟수와 납입 금액으로 계산되는데 월 이십오만 원씩 넣으면 가점을 훨씬 빨리 쌓을 수 있어요. 세 번째는 소득공제 혜택의 확대입니다. 기존 이백사십만 원에서 삼백만 원으로 늘어났어요. 육십만 원 차이인데 이게 세금으로 치면 최대 연간 이십만 원 가까이를 절약할 수 있다는 뜻이에요. 특히 연금 소득이 있으신 어르신들한테는 정말 큰 혜택이에요. 국민연금, 공무원연금, 사학연금, 군인연금 등 공적연금을 받으시는 분들도 이 소득공제를 받을 수 있거든요. 네 번째는 금리 혜택입니다. 구형통장의 금리는 정말 형편없어요. 대부분 연 일 퍼센트도 안 되거든요. 그런데 주택청약종합저축은 가입기간에 따라서 최대 연 삼 점 일 퍼센트까지 받을 수 있어요. 같은 돈을 넣어도 이자가 세 배 이상 차이 나는 거죠. 다섯 번째는 유연성입니다. 구형통장은 정해진 금액을 매달 넣어야 하는 경우가 많은데 새로운 통장은 월 이만 원부터 이십오만 원까지 자유롭게 조절할 수 있어요. 경제적 여건에 따라서 융통성 있게 관리할 수 있는 거죠. 여기서 잠깐, 혹시 여러분 중에 나는 이미 집이 있으니까 청약통장이 필요 없어 라고 생각하시는 분 계시나요? 그런 생각이시라면 댓글로 집 있어요 라고 적어주세요. 왜 그런 생각이 잘못된 건지 설명해 드릴게요.
청약통장은 단순히 집을 사기 위한 도구가 아니에요. 요즘은 최고 수준의 저축 상품이라고 보시면 돼요. 시중은행 정기예금 금리보다 높고 소득공제까지 받을 수 있고 언제든지 찾을 수 있거든요. 게다가 자녀나 손주들에게 증여나 상속할 때도 엄청난 혜택이 있어요. 청약통장의 가입기간과 납입 실적이 그대로 넘어가거든요. 부모님이 이십 년 동안 쌓아놓은 가점을 자녀가 그대로 물려받을 수 있는 거예요. 이제 구체적인 전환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생각보다 정말 간단해요. 먼저 준비물부터 말씀드릴게요. 신분증, 기존 청약통장, 그리고 도장만 있으면 돼요. 소득공제를 받으실 분은 소득을 증명할 수 있는 서류도 가져가시면 좋고요. 그 다음에 은행에 가세요. 어느 은행이든 상관없어요. 국민은행, 우리은행, 신한은행, 하나은행 등 어디든 가능합니다. 창구에 가서 청약통장 전환하러 왔습니다 라고 말씀하시면 돼요. 직원이 몇 가지 질문을 할 거예요. 기존 통장이 어떤 종류인지, 언제부터 가입했는지, 앞으로 어떻게 관리할 계획인지 이런 걸 물어볼 거예요. 어려워하지 마시고 솔직하게 답변하시면 됩니다. 전환 절차는 보통 삼십 분 정도 걸려요. 서류를 작성하고 기존 통장의 잔액을 새로운 통장으로 옮기고 자동이체 설정을 다시 하는 정도의 시간이면 충분해요. 여기서 중요한 주의사항이 있어요. 전환을 하면 기존 통장은 해지됩니다. 다시 되돌릴 수는 없어요. 그런데 걱정하지 마세요. 기존 통장의 가입기간과 납입 실적은 일정 부분 인정받을 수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청약저축을 가지고 계셨다면 공공주택 청약할 때는 기존 실적이 그대로 인정돼요. 하지만 민영주택에 청약할 때는 전환 이후부터 새로 실적을 쌓아야 해요. 반대로 청약예금을 가지고 계셨다면 민영주택 청약할 때는 기존 실적이 인정되고 공공주택에 청약할 때는 새로 시작하는 거죠. 이게 복잡해 보이지만 사실은 손해볼 게 전혀 없어요. 기존에 못하던 걸 새로 할 수 있게 되는 거니까 오히려 이득이죠. 전환하고 나서 꼭 해야 할 일들도 알려드릴게요. 첫째, 자동이체를 다시 설정하세요. 기존 자동이체는 자동으로 해지되니까 매달 꾸준히 돈을 넣으시려면 새로 설정해야 해요. 둘째, 소득공제 신청을 확인하세요. 연말정산할 때 깜빡하고 빼먹는 경우가 많거든요. 회사에 다니시면 회사 담당자한테, 연금만 받으시면 세무서나 홈택스에서 직접 신청하시면 돼요. 셋째, 가족들한테 알려주세요. 자녀나 손주 중에 아직 구형 청약통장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있다면 함께 전환하는 게 좋아요.
넷째, 청약 일정을 확인하세요. 이제는 모든 아파트에 청약할 수 있으니까 관심 있는 지역의 분양 일정을 미리 파악해 두시는 게 좋겠죠. 다섯째, 통장 관리를 체계적으로 하세요. 월 이십오만 원까지 넣을 수 있다고 해서 무리하지 마시고 본인 경제 상황에 맞게 적절한 금액을 꾸준히 넣는 게 중요해요. 혹시 전환 과정에서 문제가 생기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가장 흔한 문제는 서류 부족이에요. 특히 오래된 통장의 경우 거래 내역이 명확하지 않은 경우가 있어요. 이럴 때는 은행에서 대신 확인해 줄 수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두 번째는 신분 확인 문제예요. 주소가 바뀌었거나 이름이 바뀐 경우에 확인이 필요할 수 있어요. 주민등록등본을 가져가시면 대부분 해결됩니다. 세 번째는 가족명의 통장 전환 문제예요. 자녀 명의로 된 통장을 부모가 대신 관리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런 경우에는 위임장이나 가족관계증명서가 필요할 수 있어요. 네 번째는 기존 대출과의 연계 문제예요. 청약통장을 담보로 대출을 받으신 경우에는 전환 전에 은행과 상의하셔야 해요. 이런 문제들이 생겨도 대부분 당일에 해결할 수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마지막으로 정말 중요한 주의사항들을 말씀드릴게요. 첫째, 전환 기한을 절대 놓치지 마세요. 구월 삼십일까지만 가능하고 이후에는 기회가 없어요. 마지막 주에는 사람이 많이 몰릴 수 있으니까 미리 하시는 게 좋겠어요. 둘째, 전환할 때 모든 혜택을 다 확인하세요. 단순히 통장만 바꾸는 게 아니라 월 납입 한도 증액, 소득공제 한도 확대, 금리 인상 등 모든 혜택을 다 적용받을 수 있는지 꼼꼼히 확인해 보세요. 셋째, 가족 전체의 청약 전략을 세우세요. 본인만 전환하는 게 아니라 가족 구성원들의 청약 통장도 함께 점검해 보시는 게 좋겠어요. 넷째, 전환 후 오 년은 유지하셔야 해요. 소득공제 혜택을 받으셨다면 오 년 이내에 해지할 경우 불이익이 있을 수 있거든요. 다섯째, 정기적으로 납입하세요. 청약통장은 꾸준한 납입이 가장 중요해요. 월 이만 원이라도 꾸준히 넣는 게 월 이십오만 원을 가끔 넣는 것보다 훨씬 유리해요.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들을 정리해보면 청약통장 전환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라고 봐야 해요. 특히 육십 세 이상 어르신들한테는 더욱 그래요. 첫째, 선택권이 두 배로 늘어나요. 공공주택과 민영주택을 가리지 않고 모든 곳에 청약할 수 있어요. 둘째, 금리가 세 배 이상 높아져요. 같은 돈을 넣어도 훨씬 많은 이자를 받을 수 있어요. 셋째, 소득공제 혜택이 커져요. 연간 최대 이십만 원 가까이 세금을 절약할 수 있어요.
넷째, 월 납입 한도가 이 점 오 배 늘어나요. 청약 점수로 훨씬 빨리 쌓을 수 있어요. 다섯째, 가족 전체의 주거 안정에 도움이 돼요. 자녀와 손주들의 내 집 마련에 큰 힘이 될 수 있어요. 이 모든 혜택을 구월 삼십일까지만 받을 수 있어요. 이 기회를 놓치면 평생 후회할 일이 생길 수도 있어요. 혹시 아직도 망설이고 계신 분들 계시나요? 내가 이런 걸 할 수 있을까? 너무 복잡하지 않을까? 이런 걱정 때문에 주저하고 계시는 분들 말이에요. 제가 십칠 년 동안 수천 명의 어르신들을 도와드린 경험으로 말씀드리는데 조건만 맞으면 백 퍼센트 성공할 수 있어요. 한 번도 실패한 사례가 없었거든요. 그리고 이 과정은 보통 이 주 정도면 모든 게 완료돼요. 한 번만 신청하면 평생 혜택을 받을 수 있으니까 투자 대비 효과가 정말 엄청난 거죠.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간곡히 부탁드릴 게 있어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주변 분들한테도 꼭 알려주세요. 정보를 나누면 나눌수록 더 많은 분들이 혜택을 받을 수 있거든요. 특히 육십 세 이상 어르신들, 청약통장을 가지고 계신 분들, 이십 년 넘게 성실하게 돈을 넣고 계신 분들한테는 정말 중요한 정보예요. 지금 당장 달력에 구월 삼십일을 체크해 두세요. 음, 망설이시면 망설일수록 손해예요. 여러분의 든든한 노후를 위해서 그리고 가족의 주거 안정을 위해서 지금 바로 행동하세요. 분명히 후회하지 않으실 거예요. 오늘 영상 유익하셨나요? 그렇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세요. 카톡이나 밴드가족 단톡방에도 공유해주시면 주변 분들의 든든한 노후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지금 이 영상을 어디에서 보고 계신지 꼭 댓글로 남겨주세요. 댓글로 남겨주시면 다음에 인사드릴 때 여러분의 지역도 함께 기억하겠습니다. 여러분의 댓글 하나하나가 앞으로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지금 바로 댓글창에 지역과 느낌 한 줄 소감이라도 남겨주세요. 정성껏 읽고 진심으로 반영하겠습니다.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앞으로 전해드릴 귀한 금융 정보도 절대 놓치지 않으실 거예요. 늘 여러분의 안정된 하루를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